국내 최대 규모의 창작 로봇 경진대회인 한국지능로봇 경진대회가 첨단과학도시 포항에서 열렸습니다. 이와 함께 포항 가족과학축제와 과학체험 한마당도 펼쳐졌는데요. 어렵게만 느껴지던 과학과 친해지는 유익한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제십육 회 한국지능로봇 경진대회가 창조경제 파워엔진, 상상에서 도전으로를 주제로 십칠 일부터 십구 일까지 포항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대회는 전국 예선을 통과한 지능 로봇 부문 스물일곱 개 팀, 퍼포먼스 로봇 부문 열한 개 팀 등 모두 서른여덟 개 팀이 참가했는데요. 십칠 일 지능 로봇 부문 본선 참가자들이 열전을 펼쳤으며 십팔 일에는 개막식과 함께 퍼포먼스 부문 경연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전통문화, 한류, 스포츠 등 삼 대 주제로 진행된 퍼포먼스 부문에서는 판소리 국악 로봇, 그네타기 로봇, 김연아 아바타 로봇 등 개성 있는 로봇들의 공연이 펼쳐져 눈길을 끌었으며 로봇을 주제로 한 다양한 체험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이와 함께 십팔 일과 십구 일 양일간 빛으로 푸는 우주의 신비를 주제로 제십일 회 포항 가족과학축제가 열렸습니다. 빛과 우주의 과학적 이론과 원리를 알아보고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제칠 회 과학체험 한마당과 함께 마련돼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자원 재활용을 생활화하고 건강한 나눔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한 이천십사 행복한 가게 나눔 장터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포항시는 십삼 일 만인당에서 사십 개 기업체와 유관기관 그리고 읍면동 자생단체가 참여한 가운데 이천십사 행복한 가게 나눔장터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태풍의 영향으로 기상 상황이 나빴음에도 불구하고 나눔과 기부를 실천하려는 만여 명의 시민들로 북새통을 이뤘는데요. 유행이 지났지만 깨끗한 옷과 운동화, 장난감과 책까지 버리기 아까운 물건들이 한자리에 모여 만물상을 이뤘고 흥정을 벌이는 정겨운 모습도 보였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이강덕 시장은 앞으로도 자원순환을 유도하고 녹색 생활을 실천할 수 있는 다양한 정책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나눔 장터에는 천사십만 원에 달하는 수익금이 모였으며 기부금을 포함한 판매 수익금 삼천여만 원은 연말연시 지역사회 소외계층을 돕는 기금으로 사용됩니다.
시민이 감동하는 작지만 차별화된 세계적인 미술관을 지향하며 지난 이천구 년에 문을 연 포항시립미술관이 어느덧 개관 오 주년을 맞았습니다. 연간 이십만 명의 관람객이 이곳을 찾아 미술의 진수를 즐기고 일상의 여유를 찾아가고 있는데요. 포항시립미술관이 오 주년을 맞아 두 개의 특별한 전시를 마련해 시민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포항시립미술관은 십칠 일 중국의 인물 조각가 우웨이산의 문심주혼전과 변종우 작가의 조우전 개막 행사를 가졌습니다. 우웨이산의 특별전은 포항시립미술관의 정체성을 가시화하기 위해 매년 개최하는 스틸 작품 기획전으로 작가의 대표적인 인물 조각 작품 육십여 점으로 구성됐는데요. 특히 독립운동가 고산 안창호 선생과 박태준 포스코 명예회장의 조각이 전시에 포함돼 민족 정신과 청암 사상을 되새겨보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변종곤 작가의 전시 조우에서는 그의 대표적인 작품인 현악기 시리즈를 포함한 백육십여 점의 작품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번 전시에도 작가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그린 고 박태준 명예회장의 초상이 선보여 관람객들의 흥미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한편 두 전시는 내년 일월 사일까지 열리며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 전해드립니다. 기북면 건강마을 선포 및 발대식이 지난 십삼 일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정부 삼 점 영 브랜드 과제 일환인 건강새마을 조성 사업을 지역 주민들에게 널리 알려 주민 주도형 맞춤 통합 건강증진 프로그램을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제십일 회 포항국제불빛축제 평가보고회가 지난 십오 일 열렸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칠월 삼십일 일부터 팔월 삼 일까지 개최된 제십일 회 불빛축제의 성과를 되돌아보고 더 나은 축제로 성장하기 위한 개선 방안을 도출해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도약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포항시와 포항 엠비씨, 지역의 기업들이 함께한 희망 프로젝트 집고쳐주기사업 준공식이 죽장면에서 열렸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추진된 이 프로젝트를 통해 지난해까지 총 팔십 채의 집이 새롭게 탄생했는데요. 올해는 칠천만 원을 기탁받아 쾌적한 주거 환경 마련을 위한 사업이 진행됐으며 십팔 세대의 소외계층에게 따뜻한 보금자리를 제공했습니다. 포항시는 십사 일 시청 문화동 대잠홀에서 위생업주 육백 명을 대상으로 내년 삼월 케이티엑스 개통에 대비한 친절 서비스 마인드 함양 교육을 가졌습니다. 바쁜 아빠, 지친 아빠, 무서운 아빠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었던 우리 아빠들이 아이들과 함께하는 전통문화 체험을 통해 이미지 변신에 성공했습니다. 아이들의 스마트폰이나 게임기 대신 팽이와 붓을 손에 들고 전통놀이 삼매경에 빠졌고요. 어릴 적 추억이 생각난 아빠들은 아이들보다 더 신나했다는 후문입니다. 포항 전통문화체험관에서 펼쳐진 아빠와 함께하는 전통문화체험 한마당 소식 포항 포스팅에서 전해드립니다.
요즘 아빠와 아이가 함께하는 예능 프로그램이 대세잖아요. 그만큼 아빠 육아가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곳 포항시에서도 이 트렌드를 따르고 있는 아주 멋진 아빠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 멋진 아빠들 어떤 분인지 지금 만나러 출발하시죠. 아이와 조금이라도 더 함께하려는 아빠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play daddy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play daddy가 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아름다운 자연과 유서 깊은 문화가 어우러진 덕동 문화마을에 자리하고 있는 포항 전통문화체험관. 시민, 청소년, 외국인 등 지난해에만 만 이천여 명의 체험객이 다녀갔는데요. 포항뿐만 아니라 인근 지역 학교의 현장 체험학습 장소로도 애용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전통이 고스란히 살아 숨쉬는 이곳! 이곳은 바로 어디일까요?
예, 기북의 포항 전통문화체험관입니다.
<laughs> 네, 그런데 이곳에 아빠와 아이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아주 특별한 행사가 진행이 된다고 들었거든요.
네, 저 우리 포항시에서 이번에는 아빠와 자녀가 함께하는 전통문화체험을 통해서 정서적으로 교감하고 소통을 함으로써 우리 아빠들에게 육아에 능동적으로 참여하기 위한 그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우리가 이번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엄마는 아이들 참 많이 보지만은 아빠는 또 바쁘다는 핑계로 아이들과 함께한 시간이 적잖아요.
네.
그렇다면 어떤 프로그램이 또 진행이 되는 거예요?
네, 우리가 지금 두부도 만들고 떡도 만들고 또 천연 염색도 하고요. 막 두드리는 난타 체험, 또 서당 예절, 다도 예절 이렇게 총 여덟 개 과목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
아빠와 아이들이 한복을 곱게 차려입었는데요.
찻잔 받침이에요.
천방지축으로 뛰어놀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얌전한 자세로 체험에 임해봅니다. 고사리 손으로 제법 그럴싸하게 흉내내보는데요. 사실 아이들이 이런 다도를 접해볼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그래요.
그럼 이거를 통해서 아이들이 어떤 걸 배워갈 수 있는 건가요?
애들은 물론 어른도 그렇지만은 예, 예절의 기본이 가장 중요해요. 물론 다도도 중요하지만은 다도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 예절의 기본을 하고 그다음 다도를 하면서 다도에 차만 우려서 마시는 것이 아니고 마음까지 가라앉히는 그런 수양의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에서는 우리 전통 문화의 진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리듬을 느낄 수 있는 난타, 간식으로 즐겨 먹는 떡과 두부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과정을 함께하며 아이들의 오감을 발달시키는 것은 물론 아빠와의 유대관계 형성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아이에게 색다른 경험을 선물하고 싶으시다면 포항 전통문화체험관으로 떠나보세요.
특별히 시간을 이렇게 내서 같이 시간 보내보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예, 오늘 뭐 가을인데 화창한 날씨에 이렇게 차- 체험할 수 있는 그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몹시 좋았고요. 네, 딸하고 같이 이제 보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 다양한 프로그램이 열렸잖아요. 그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체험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저는 두부 만들기였는데, 은지는 어때?
나도 좋아요.
나도 조, 두부 만들기가 좋았어요?
두부 만들기?
왜, 어, 왜 좋았어요?
네. 아, 두부 맛있게 먹, 먹었어요.
와, 역시 먹는 거는 아이나 어린애나 참 좋아한다, 그쵸?
아,
두부 만들기 하면서 어떤 점이 제일 좋았어요?
네. 어, 저 두부 만드는 거를 실제로 만들어 보니까 그전엔 몰랐는데 쉽더라고요. 쉽고 또 맛도 있고. 그래서 다시 좀 생각하게 됐어요. 두부 만들기.
그러면 이제 앞으로 집에 가서 딸을 위해서 두부를 만들어 주실 건가요, 아버님?
네, 한번 만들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속! 자, 그럼 딸 약속! 꼭 지키세요. 조금 서툴고 뜻대로 되지 않아 속상한 것이 아빠들의 육아인데요. 하지만 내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은 세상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습니다. 육아 고수를 꿈꾸는 아빠들의 끊임없는 노력을 응원합니다. 아빠와 정신적인 교감을 많이 나눈 아이들은요, 사회성이 발달되고 거기에다 자존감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올바른 성장을 위해서 우리 아버님들 집에 계실 건가요? 그럼 안 돼요. 이거 전통 문화체험관에 오셔서 아이들과 함께 소중한 추억 만들어 보시기 바랄게요.
요즘 손편지가 참 귀합니다. 첨단 과학 시대에 살다 보니 편리한 점도 많지만 가끔은 아날로그 감성이 그리울 때가 있는데요. 그래서일까요? 구룡포 근대역사거리에 설치된 느린 우체통이 인기라고 합니다. 느린 우체통은 엽서를 붙인 뒤 육 개월 후에 받아볼 수 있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이번 주말 구룡포로 나들이 가셔서 멋진 풍경, 맛있는 먹거리도 즐기시고요. 덤으로 평소에 전하지 못하고 가슴에 담아두었던 말들 느린 우체통을 통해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티비 열린 포항 준비한 소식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